야근하고 퇴근 후에도 신경 쓰고 오륙백 받는 것보다 야근하고 퇴근 후에도 신경 쓰고 오륙백 받는 직업이 잘 없을 텐데. 지금 삼백 받고 칼퇴근, 업무 신경 안 쓰고 길게 보고 부업을 늘려나가는 게 장기적으로 인생 설계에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야오님은 딱 이 바벨 전략의 핵심을 좀 잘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아요. 리스크가 다른 두 가지 형태의 직업을 양립시키는 거예요. 한 개에만 몰빵하는 게 아니라 이 바벨 전략이라고 하는 게 바벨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바벨이 이렇게 생겼잖아. 양쪽이, 양쪽이 무게가 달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다른 일, 다른 일을 양립시키는 거예요. 그게 바벨 전략의 핵심이에요. 한 개만 몰빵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변호사만 하고 있어. 변호사만 하고 있어. 그게 만약에 에이아이로 대체가 되면 변호인이 에이아이에 넣으면은 소송 서류 다 만들어주고 다 해요. 그럼 변호사가 할 일이 없죠. 그러면 그 한 가지 직업에만 몰빵했을 때의 경우를 대비해서 그렇게 되면 뭐 먹고 살죠? 예를 들어서 내가 식당을 하고 있어. 아무것도 안 하고 식당만 하고 있어요. 코로나가 창궐했어. 식당에 날파리만 날려요. 그럼 내 인생 그냥 꼬라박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과장도 하고 이것도 하고 리스크가 있는 일도 하고 그리고 유튜브도 하고 여러 가지 롤을 다양하게 수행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바벨 전략이에요. 그게 더 많으면 더 좋아. 유튜브 같은 것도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유튜브도 하나의 upside risk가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 대신에 downside risk는 작죠. 잃을 게 없으니까. 이 핵심 전략의 가장 그 바람직한 예시가 그거예요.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 공무원이었어요. 공무원. 특허청 공무원이었어요. 그 안정적 근로소득을 확보해놨죠. 그 안정적 근로소득을 확보해놓은 상태에서 짬나면서, 짬내서 시간 논문을 쓴 거예요. 그게 광양자 가설이라는 논문이거든요. 근데 그 광양자 가설이라는 논문으로 노벨 과학상을 수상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논문을 쓰는 upside risk가 큰 일과 그 공무원이라는 안정적 수익, 그 두 가지를 양립시킨 거예요. 그러면서 그 광양자 가설이라는 논문이 대박을 친 거예요. 그 대박을 치면서 노벨상을 받으면서 엄청난 부와 명예를 가져오죠. 자, 이런 거예요. 게스트하우스 사업도 예를 들어서 저도 지금 잘 되고 있지만 더 잘 되면 이게 엄청난 부와 명예를 가져오거든요. 그리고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Upside risk가 굉장히 큰 분야라는 거예요. 그걸 양립시키는 거예요. 물론 안 될 수도 있어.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는데 그 리스크를 이렇게 분산해서 양쪽 다 가지, 가져가는 거예요. 양쪽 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인생 설계 이게 더 좋죠. 당연히 이게 더 안정적이고 이게 더 안전해. 안전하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안전하게. 불안하거든. 한쪽에만 올인하는 거는. 한 개에만 올인하는 거는 불안해요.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숨고로 에어컨 청소하고 예초기 와, 그런 것도 있죠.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건 그냥 노동이잖아요. 내 노동을 시간으로 바꾸는 거잖아요. 근데 게스트하우스 사업은 내가 창조한 공간을 임대하는 거예요. 쉐어하는 거지. 내 노동을 돈으로 바꾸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에어컨 청소나 예초기 이런 거는 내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거예요. 내 돈으로 바꾸는 거예요. 내 노동력을 돈으로 바꾸는 거예요. 근데 게스트하우스 사업 이런 거는 내 노동력을 돈으로 바꾸는 게 아니야. 한 시간만 일하잖아요. 청소만. 일은 그 공간이 하는 거예요. 그 공간한테 일을 시키는 거예요. 나는 뭐 손님 전화를 받는다든지 문의 전화를 받는다든지 뭐 예약 어레인지를 한다든지 그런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잖아요. 전기과장 하면서. 전기과장에 뭐 응? 시간적 여유가 있고 업무가 그렇게 뭐 빡빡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하다는 거죠. 제가 이제 많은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아, 이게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가 말한 전략이 이거구나. 시설 관리하려고 따는 게 아닌 사람들이 더 많아요. 일반 회사 들어가려고 대기업 들어가려고 따는 거고 공기업 들어가려고 따는 거지 취업하려고 따는 거지. 처음부터 시설 관리하겠다고 이 자격증을 따는 사람은 아마 잘 없을 거예요. 물론 젊을 때부터 이쪽 바닥에서 시설관리 분야에서 종사를 했다면 당연히 뭐 정기선임 과장 하려고 따는 거겠지만 보편적으로 이제 대학을 나온 사람들 있잖아요. 대학 나온 애들은 사 학년 때부터, 대학 사 학년 때부터 이제 기사 자격증 응시 요건이 되거든요. 그럼 걔들이 대학 나와가지고 시설 관리하겠다고 자격증 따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그냥 대기업 가려고, 대기업 가겠다고 이제 자격증 따는 거지. 또는 한전 들어가려고 따는 거지. 그러니까 뭐 걔들이 그 자격증 땄다고 해서 이 시설 관리로 오진 않아. 당장. 나이 들어서 진짜 할 거 없으면 또 모르겠지만 아파트에서 이렇게 많은 직원이 있는지도 몰랐어. 저도 그때 아파트 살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파트 관리실에 이렇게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상상도 못했어요. 아예 그런 생각조차 못했어. 관심이 없으니까. 맨날 바빠가지고. 응? 아예 그런 걸 몰랐어. 내가 뭐 서른여덟, 서른아홉 돼가지고 이제 와 이런 게 있다는 걸 내가 그때 알았지. 몰랐어.